이십사 제곱미터인 넓이를 천분의 일로 축소하여 공책에 그리려고 합니다. 몇 제곱센티미터로 그려야 합니까? 라고 했습니다. 자, 우리 친구들 넓이의 단위가 다르죠? 제곱미터하고 제곱센티미터의 관계를 알아야 되는데요. 그러려면 일 제곱미터부터 한번 출발을 해볼게요. 일 제곱미터는 한 변이 일 미터인 정사각형의 넓이를 말합니다. 자, 미터는 센티미터로 바꿀 수가 있겠죠. 일 미터는 백 센티미터예요. 그러면 이를 센티미터로 계산을 했을 때는 정사각형의 넓이가 어때요? 백 곱하기 백. 그래서 만 제곱 센티미터하고 같은 넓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우리는 몇 제곱 센티미터로 그려야 하는가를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단위를 우리 제곱 센티미터로 바꿔보죠. 이십사 제곱미터는 어때요? 만 배를 해주면 되겠죠? 그러니까 만을, 즉 영, 네 개를 뒤에 붙이면 됩니다. 읽어볼까요? 이십사만 제곱 센티미터하고 같은 넓이에요. 그럼 이것을 천분의 일로 축소한다 라고 그랬기 때문에 축소하고 나서의 넓이는 이십사만에다가 곱하기 천분의 일을 해주면 되겠죠? 그러면 영 세 개가 없어지는 것과 같습니다. 이백사십 제곱 센티미터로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정답은 이백사십 제곱 센티미터가 되겠네요.